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우디 RS5입니다. 차량 보시겠습니다. 2014년식으로 39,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고급스러운 purple black 컬러이며 정식 출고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Dual 머플러입니다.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8기통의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Steering 리모컨과 paddle shift입니다. 시동 걸어보겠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39,522km입니다. 센터 fascia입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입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선루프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리면서 아우디 RS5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